건강검진을 하게 되면 흔히 발견하게 되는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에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대정내과 대표원장 정진규입니다. 오랜 기간 염증이 반복되다 보면 실제로 위벽이 약해지고 얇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위축성 위염이라고 하고요. 또 장기간 방치가 되거나 염증이 지속되게 되면 위의 세포가 장의 세포로 변형이 되는 장상피화생이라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울퉁불퉁한 모양으로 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위축성 위염이 생기면 위암이 생길 확률이 정상인에 비해서 여섯 배, 만약 장상피화생이 생기면 정상인에 비해서 열 배가 높습니다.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선종성 용종, 거기서 다시 선암으로 발전되는 경우는 확률적으로 적긴 하지만은 일반인에 비해서 위험성은 다소 높은 편입니다. 소금기를 줄인 음식들, 저염식이, 이게 중요할 것이고요. 너무 고지방식이는 또 좋지가 않습니다. 항산화 효과가 있는 채소 그리고 과일 충분히 섭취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표재성 위염이라고 있는데요. 그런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셔서 염증 반응이 계속 진행되지 않게 이렇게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위축성 위염이 있습니다. 장상피화생도 동반되어 있네요 하면 환자분들이 깜짝 놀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 아프지 않아요. 그게 왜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진을 통해서 내시경 검사를 하면 발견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천공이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는 있지만은 극히 드물고 기구도 많이 발전을 했고 의사 선생님의 술기의 능력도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세계 탑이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면 내시경 받으시면 어렵지 않게 불편하지 않게 검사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 속에 기생하는 균인데요. 위벽 안에서 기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산에도 잘 죽지 않고 한번 감염이 되면 계속 살아남게 되면서 결국에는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인들은 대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헬리코박터균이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나타납니다. 숟가락으로 이렇게 같이 음식을 나눠서 먹는 그런 습관, 잔을 재미있게 돌리고 이렇게 하는 습관들이 헬리코박터균의 감염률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이 있다고 해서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건 아닌데, 헬리코박터균은 결국 위염, 위궤양, 심지어 위암까지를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위염이 있거나 위궤양이 있을 때 흔히 나타나는 속쓰림, 복부 팽만감, 복부 불편감, 소화불량 이런 증상들을 유발을 잘 하게 됩니다. 일 주 내지 이 주 정도 항생제를 기반으로 한 먹는 약을 복용하면 치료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혹시 일 차 치료에 실패하게 되면 또 이 차 제균 치료를 하게 되면 치료가 잘 되니 그것은 이제 전문의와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동네 박사님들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예, 옆집 박사님, 윗집 박사님, 무슨 차, 달인물 이런 걸 먹으면 간이 좋아진다. 너무 맹신을 하셔서 그걸 계속 드시다 보면 독성 간염으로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간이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주변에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병원에 방문하셔서 간 건강에 대해서 체크하시고 적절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간 건강 그리고 위장의 건강에 관해서 몇 가지 말씀을 잘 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